때는 이천이십오 년 칠월 이십사일이었어. 경기도의 한 수련회장. 친구들은 버스를 타고 어딘가를 가고 있어. 근데 친구들은 깜짝 놀랄 풍경을 만나게 돼. 어떤 풍경이었을까?
어떤 풍경이었는데?
그건 나중에 알려줄게.
이 버스에 타고 있는 정원이란 아이가 있었어. 정원이는 이 수련회에 오기 싫었어. 친구들이 피씨방에 가자고 했거든.
그렇지. 그 나이 땐 친구가 제일 중요하지.
그날 밤 정원이에겐 큰 변화가 일어나.
바로 정원이가 하나님을 만나게 된 거야.
너무 감동적인 얘기야.
이게 그 당시 정원이가 읽었던 말씀이야.
참 아름다운 곳이라 주님의 세계는 정말로 내가 나갔고 솔직할 수 있는 곳.